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득구있다 강득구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분을 만나러 갈까요? 결혼하기 전에는 유치원 원장님을 하시고요, 꽃꽂이 강사를 하시고, 그리고 전업주부를 하시다가 지금은 그 당시만 해도 생소한 분야였을 겁니다. 10년 전 상조업이라는 생소한 분야에서 멋진 인생을 다시 시작을 하셔서 상조업의 본부장이라는 역할까지 맡으신 정순희 본부장님을 만나서 10년 전 상조업과 현재의 상조업, 그리고 이 분야에서 일을 하면서 내 인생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또 어떻게 변화가 됐는지, 이런 삶의 얘기를 한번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슬픈 이별을 아름다운 이별로 매일매일 바꿔가고 있는 신안양사업점 정순희 인사드립니다. 결혼 전에는 유치원을 제가 운영했어요. 그래서 원장이었고요. 한 12년 유치원을 하다가 이제 틈틈이 꽃꽂이 강사도 좀 했죠. 하고 아이들 키우면서 잠깐 쉬었죠. 200만 원이 필요했는데 남편한테 말하기는 좀 자존심 상하고 그래서 혼자 고민 고민하다가 100일 기도한다고 새벽 기도를 다녔어요. 그리고 나서 안양에 있는 그 벼룩시장을 새벽에 보고는 그 당시에는 도우미 구함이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은 도우미로 시작했어요. 그게 벌써 10년이 됐네요. 처음에 있으면 끝이 있고 시작이 있으면 마무리가 중요한데 경사는 뭐 1년에서 뭐 작게는 한 달이라도 준비를 하잖아요. 그리고 오랜 시간 경사를 준비하는데 그 마무리하는 중요한 장례는 준비를 놓치고 가요. 그래서 처음이라고 얘기하는 그 태어날 때는 예정일이라도 있잖아요. 근데 죽음은 순서가 없는데 남의 일로만 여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큰 가족들의 실수가 미리 준비를 안 해놓으시는 거예요. 돌아가시고 나면 걱정이 99가지래요. 조문 예절, 절차, 조문객 맞이, 음식, 그 외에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양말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또 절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를 갖춰야 될 부분이 아주 많아요. 많은데 또 상주들이 당황해서 놓치고 가는 부분들이 있어요. 기독교식이면 아침에 발인날 와서 부의금을 냅니다. 그래서 제가 200을 넘게 챙겨드린 가족이 있어요. 그리고 또 상복을 주머니를 확인하면 상복 속에 뭐 목걸이라든가 그 외에 귀중품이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또 부의금도 본인도 모르게 주머니에 놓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저희가 하는 일은 그렇게 가족들 옆에서 저희가 도움을 드립니다. 장례를 다 마치고 가족들한테 좋은 일로 뵙겠습니다 하고 인사하고 제가 저는 잊어버리고 사는데 저희 아들 결혼해요 와주세요 라든가 돌잔치 초대합니다 할 때 정말 행복해요. 네 차례 저랑 같이 장례를 치른 가족이 많아요. 일가 친척까지 제가 가족같이 지내요. 새벽 3시에 전화가 와요. 통화시장 계약서 들고 내일 오세요 하는 그런 전화 받으면 정말 춤이라도 추고 싶어요. 네, 그런 보람이 있습니다. 예, 실은 이 스카프만 풀으면 검정 옷이에요. 바로 출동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의상도 항시 대기예요. 언제 발생할지 몰라서요. 새벽 1시고 2시고 3시고 출동합니다. 중요한 약속인데도 지인들의 약속보다는 장례 행사에 출동하는 게 우선이라 가끔 미안한 그런 약속들이 많아요. 죄송하고. 제가 남편을 만나서 가끔 이 다음에 뭐 하고 싶으냐, 서로 나이 들면 뭐 하고 싶으냐 저한테 물었어요. 물었는데 저는 봉사하면서 살고 싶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 직업이 돈도 벌고 보람도 있고 정말 모든 사람들이 저한테 그렇게 표현은 하더라고요. 천직이라고. 근데 저 스스로 너무너무 행복해요. 이 일을 하면서. 저희 사무실 우리 직원들을 좀 더 전문가답게 교육을 해서 시스템 같이 움직여서 정말 모든 사람이 저희와 한 번만 만나도 또 만나고 싶어하는 그런 전문 사무실이 되고 싶고요. 이 분야의 선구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가장 당황될 때, 그때 가서 저희가 도움을 드리는 게 저희 사무실의 목적이고요. 그리고 직원들이 각자 꿈이 있어요. 그래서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제가 좀 더 노력해서 이분들한테 꿈을 이룰 수 있게 중간 역할을 해야 되겠죠. 여러분 유튜브 득구있다 채널 아시죠? 많이 사랑해 주세요.
화이팅!
화이팅!